요즘 디지털 transformation에 대한 관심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4분 안에 디지털 transformation을 완벽히 이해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지털 transformation 뭘까요? 말 그대로 디지털 기술을 이용해서 뭔가를 바꾸는 것입니다. 뭘 바꿀까요? 기업의 다양한 비즈니스 활동을 바꾸는 것을 디지털 transformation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즉, 다양한 디지털 기술을 바탕으로 비즈니스의 모든 영역에 근본적인 변화를 일으키는 경영 전략을 디지털 transformation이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조금 이해하기 쉽게 얘기를 하자면 전통적인 기업, 기존의 기업들이 디지털 기술을 이용을 해가지고요, 디지털 기업이 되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럼 뭐가 디지털 기업일까요? 이런 디지털 기술을 이용을 해서 새로운 고객 가치를 생성을 하고 고객 가치를 전달을 하고 그다음에 수익을 창출하는 기업이 디지털 기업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디지털 transformation은 디지털화하는 대상이 비즈니스의 모든 그 사업 요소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흔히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에서는 그걸 9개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간단하게 고객 가치, 고객 가치를 생성하는 부분, 전달하는 부분, 수익화 부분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를 해봤고요. 이때 고객 가치를 디지털화하는 부분을 digitization, 고객 가치를 생성하고 전달하는 부분을 디지털화하는 것을 digitization, 그리고 이 전체를 포함을 해서 디지털화하는 것을 digital transformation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digitization 같은 경우는 먼저 이제 제품의 디지털화가 되는 거겠죠. 대표적인 게 컨텐츠나 컨텐츠 이용 제품을 디지털화하는 게 될 것 같고요. 새로운 디지털 상품이 등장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클라우드 서비스라든지 인공지능 서비스 같은 것들, 혹은 이제 스마트 디바이스에서 개별 기능들을 판매하는 것들, 그런 것들이 이제 디지털 상품, 디지털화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Digitalization은 이런 고객 가치를 생성하고 전달하는 것과 관련된 그 모든 업무 프로세스의 IT화를 얘기를 합니다. 즉 제품과 서비스의 주문, 생산, 전달, 관리 방식의 디지털화를 얘기한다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대표적인 게 인터넷 서비스 플랫폼 같은 거, 이런 것들이 될 것 같고요. 아니면 이제 공장 같은데 제조업에서는 공장 자동화, 스마트 팩토리가 대표적인 digitalization의 사례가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digital transformation은 앞에 있는 두 가지 digitization과 digitalization을 포함하고요. 여기에 비즈니스 모델이 추가가 된 것, 그것을 digital transformation이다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가장 광의의 개념, 넓은 개념이 되겠죠. 여기서 중요한 게 이제 비즈니스 모델의 변화인데, 첫 번째가 제품의 서비스화 형태가 나타나고요. 즉 기존에 일시불로 판매하던 것들이 서비스처럼 이용된다는 거고요. 그다음에 제품과 서비스가 결합되는 현상이 발생한다라는 거고, 이 과정에서 교차 보조금 모델이 일반화가 된다는 게 중요한 특징 변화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과거에 단일 플랫폼이 이용되었으나 앞으로는 다중 플랫폼이 이용될 가능성이 커질 것 같습니다.
앞으로 디지털 트랜스포메이션 시대에 그럼 가장 중요한 게 뭐냐? 고객 가치를 발굴하는 것입니다. 그래야지 새로운 고객 가치를 만들어내고 생성하고 전달하고 수익을 벌어들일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공급자 중심에서 소비자 중심으로 어떤 시장을 바라보는 관점의 전환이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런 측면에서는 기존의 식스 시그마나 workout, just in time처럼 생산성이나 품질 향상을 위한 활동들이 기업에서 많이 이루어졌었는데 앞으로는 design thinking이나 서비스 디자인, value propositioning, 디커플링 같은 고객 가치를 발굴하기 위한 그런 활동들이 많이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간단하게 디지털 transformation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보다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유튜브에서 디지털 transformation의 이해와 활용 사례 분석이라는 자료를 찾아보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